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오 목사.
오만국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 보세요. 우! 아빠 이거 초 빼고 이것 좀 다 빼봐. 자르게. 어, 쟤도 빼.
아, 이거 버리지 말아요. 57.
얘 빼.
저 빼고.
내 나이가 어때서.
자르게. 야! <laughs> 빼라, 빼라.
오, 오, 오.
오! 오, 뭐야?
오. 이야.
오, 빨리 빨리 빼라. <laughs> 계속 빼라.
이야, 이거, 이거.
이요.
아빠 선물이야.
아유, thank you, thank you.
이야.
이요.